네, 주말농부TV입니다. 수박 텃밭에 나왔는데요. 지금 수박이 착과가 된 지 다음 주면 거의 이제 30일이 돼갑니다. 그래서 다음 주 정도면 수확을 하게 될 것 같은데, 이 지금 복수박들이 한좀 커가고 있는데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근데 수박이, 지금 계속 비가 왔잖아요. 비가 와가지고 제가 여기에 살충제, 살균제 것도 뿌려주고 했는데도 계속 사가서 이렇게 봐요. 잎이 사가 들어갑니다. 다 녹죠. 예, 병충해도 이제 생기는 것 같고, 이게 아무리 살충제, 살균제를 해줘도 이렇게 습하고 비가 계속 오고, 그러다 오늘처럼 이렇게 또 쨍하고 햇빛이 쬐다가 또 밤이 되면 또 비가 오고 이러니까 잎이 녹아 들어갑니다. 녹아 들어가. 이 정말 여기 보세요. 여기 상추를 심었는데 상추도 계속 비를 맞으니까 막 상처가 나고, 그러면서 또 빗물 때문에 또 썩고 이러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여기는 제가 이렇게 해서 이제 좀 망을 세워줬는데요. 한랭사를 세워줬는데 이러니까 좀 낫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노지에 이렇게 놔두면 오죽하겠습니까? 저는 위에 이제 활대를 해서 비닐을 씌워주면 좋겠지만 그렇게 안 하고 그냥 놔뒀거든요. 한번 오늘은 그래서 다니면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이런 데 잘 안 다니는 이유 중에 하나도 또 이 텃밭도 그렇고 뒤에 숲도 많고 그런데 이 다니면서 풀독이 많이 올라요. 다리에. 이 여름에 막 긴 바지 입고 다녀도 그렇고 잘못하면 이 반바지는 절대 어렵고 이 풀독이 올라와서 굉장히 고생을 하는데, 그래서 오늘은 좀 이렇게 장화를 신고 좀 들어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장화를 하나 좀 구입을 했는데요. 이게 개미장화라고 그래서 이 발목까지, 그러니까 이 거의 무릎까지 올라오는데 굉장히 편안하네요. 예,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예, 개미장화라고 하는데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이 풀독 올라오는데 도움이, 방지가 되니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다니면서 아무리 이렇게 이런 게 다도 괜찮으니까 오늘은 이렇게 좀 다니면서 보려고 합니다. 자, 얘네가 이제 착과가 된지 좀 이렇게 큰 애들은 아마 다음 주 정도면 따먹을 것 같고요. 저는 계속 말씀드린 대로 순치기를 안 해줬습니다. 순치기를 안 해줬고, 뭐 쟤네가 알아서 크는 거죠. 이렇게 이제 밑에 받침대만 해줘서 밑에 이제 계속 땅에다 했었으면 썩었을 건데, 지금 썩었을 건데 다행히 썩진 않아서 이렇게 이제 햇빛 좀 덜 보게끔 이렇게 좀 가려줄게요. 자, 이런 식으로 복수박을 이렇게 좀 키우고 있고, 얘는 애플수박 같아요. 얘는 제가 복수박 씨앗을 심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얘는 애플수박인 것 같고, 요런 애들도 지금은 이제 커서 큰 애들은, 요런 애들은 빠르면 다음 주 정도에, 앞으로 한 10일 후 정도에 수확이 가능할 것 같아요. 이 수박들은 복수박, 애플수박 같은 경우 착과 후에 빠르면 30일, 늦으면 40일 후에 이제 수확을 할 수 있으니까 그 정도 이제 시기를 보고 좀 맞춰서 하는데, 저는 여기에 쭉 이렇게 이제 한 줄 심었는데 몇 개 심어서 지금 한 15개 정도 열렸어요. 15개 정도 열려서 이제 요 애들을 순차적으로 수확을 해서 이제 먹으려고 하는데, 순치기 안 해줘도 그냥 이 정도 나옵니다. 근데 순치기 해줘도 이 정도 나올 거예요. 솔직히 노지에서 이렇게 이제 비바람에 노출돼 있고 저처럼 주말 농부라서 이렇게 잘 관리하기가 어려울 때는 사실 이렇게 이런 기후에서 이렇게 키우기가 어렵거든요. 아주 비닐하우스 키우면 몰라도, 근데 비바람을 맞으면 확실히 어렵습니다, 이게. 그리고 이렇게 잘 크는 애들도 지금은 아직은 익지 않아서 그렇지 조금 더 이제 익어가면서 계속 비가 오고 이렇게 오늘처럼 햇빛 나고 그러면 이게 터져버리죠. 그런 경험 많이 하셨을 건데, 특히 복수박하고 애플수박은 잘 익은 애들은 이렇게 멀쩡하다가도 따는 순간 퍽 하고 깨지는 경우도 있고요. 잘 따서 잠깐 어디다 놓는다고 이렇게 살짝 나는데도 금이 쫙 까지는 경우도 있고 한데, 그 정도로 껍질이 얇고 굉장히 연하다고 해야죠. 예, 약하죠. 그래서 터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열과 현상이 많은데, 그런 것만 주의하면은 아주 먹는 거에는 최고죠. 저는 수박을 이렇게 순치기도 안 하고 그냥 방치해서 키웁니다. 예, 왜 그랬냐면요, 제 경험상 그렇게 막 해서 이 순치기를 해봐도 비슷합니다. 예, 비슷해요. 괜히 이렇게 돌아다닌다고 이 잘못해서 가지고 줄기 밟아가지고 이 열려있는 애 줄기 밟으면 이런 애들 또 안 크거든요. 아니면 죽거나. 그러니까 괜히 조심스럽고, 지금은 이제 조금 잎이 떨어져서 좀 제가 이렇게 걸어 다닐 수 있는데, 이 풀 같은 것도 있고 풀도 고르고 그러니까 다니기가 싫어요. 그래서 옆에서 구경만 한 거죠 뭐. 이런 것도 지금 이렇게 이제 잘 크고 있는데 아직은 조그맣고 이렇게 솜털이 있잖아요. 이 솜털이 없어져야 되고, 요 꼭지가 여기 처음 나온 곳에 여기가 이제 말라 비틀어져 약간, 예, 경화작용이 일어나는 듯한 느낌이 날 때 그때 따면 이제 잘 익죠. 요런 애는 아마 제일 먼저 열렸을 거예요. 그래서 요즘은 이렇게 만지기도 부담돼요. 왜냐면 만지다가 툭 하고 터지는 경우도 있어서 이렇게 물 많이 먹었을 때는 이렇게 이제 잘 보고 일부러 이렇게 잎 같은 걸로 이렇게 가려주는데 햇빛 좀 덜 보게 하려고요. 그거 하려고 좀 돌아다니는 겁니다. 햇빛을 너무 직접적으로 보면 열과 현상이 바로 생겨서 이렇게 놓고 좀 저 주변에 있는 줄기들 이런 애들로 이렇게 좀 덮어주면요, 훨씬 햇빛을 좀 직접 안 보게 이렇게 살짝 해주면 훨씬 좋습니다. 예, 좀 불안하네요, 위치가. 자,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하고 나서 저는 또 옆에다가 이런 데도 막 놔줘, 이런 데도 막 그냥 심어 놓은 거예요. 이 마늘 심을 뽑기 전에 심어 놓은 거고, 이쪽은 이제 이모작 하려고 이쪽에다 이제 또 심은 거죠. 요 애들은 한번 볼까요? 아직 지금 구체적으로 안 봤는데 지금 아직 열매가 안 열렸을 것 같아요. 이게 또 장마 기간이라서 확실히 꽃이 개화가 잘 안 되고 수정도 잘 안 된 것 같아요. 이쪽에도 이렇게 막 씨를 더 심어 놓은 거거든요. 여기도 마늘 캤던 자리인데 여기다 이렇게 심어 놓고, 요 애들 쟤네 이제 따먹고 나서 이제 얘네가 이제 착과가 되면 얘네 따먹으려고 한 건데, 요즘은 워낙 뭐 9월까지도 덥고 그러니까 8월 초까지 착과만 되면 굉장히 이제 뭐 9월까지도 잘 키워서 먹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려고 하고, 참외 같은 경우도 손 안 집어도 됩니다. 이런 거 참외는 보통 손자손에서 많이 열린다고 하는데, 손자손 아들손 뭐 키워서 12마디까지 키우고 손자손을 받아서 이렇게 또 하고 한다고 하는데 그냥 놔둡니다. 그러면 알아서 열립니다, 지네가. 예. 그러니까 너무 더울 때 막 이런 거에 신경 쓰면 좀 짜증 나잖아요. 이렇게 막 장마철에 습하고 이런데, 이거 보세요, 여기 열리네. 예, 그냥 놔둬도 열립니다. 이렇게 안 되는 애들은 어쩔 수 없고요. 이런 애들은 수정이 잘 안 되는 거고, 열렸잖아요. 이런 애들은 이제 큰 문제가 없으면 잘 커갈 건데, 이렇게 해서 한 그루당 한 두세 개 정도씩만 열려도 아주 성공하는 겁니다. 예, 큰 욕심 안 부리고. 또 다른 쪽에도 있는데 한번 가서 볼게요. 네, 여기는 제가 사과대추나무 밑에 씨를 그냥 작년에 수박 먹고 여기다 이제 버린 거를 키우는 건데, 매년 이렇게 하거든요. 그냥 방치형, 그러니까 씨도 그냥 뿌려서 그냥 나면 나는 대로. 그랬더니 여기는 제가 애플수박을 버렸나 봐요. 애플수박이 지금 요렇게 아주 잘 열려서 여기도 방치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뭐 이렇게 참외도 이렇게 나오고 하는데, 참외도 방치해서 키우면 지네가 열릴 애들 열리고 안 열릴 애들 안 열리고 하니까 순치기 하지 말자. 예, 귀찮다. 그래도 충분히 다 열린다. 예. 여기서도 뭐 수박이 한 두세 개 나왔는데, 저기 보이시죠? 여기 하나, 예, 저 안에 둘, 여기 셋, 예, 요 안에 넷, 여기 다섯, 예, 다섯 개, 뭐 한 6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 정도, 여기서도 그 정도 열렸는데 잘 열립니다. 거름만 잘 주면 돼요. 웃거름을 처음에 심을 때 옆에다가, 그 심은 모종 옆에다가 구덩이 파고 거름을 좀 넣어줘도 되고요. 또 웃거름으로 위에다 살살살 뿌려줘도 요즘처럼 장마 기간에 비 많이 오고 그러면 잘 스며들어서 얘네가 빨아먹거든요. 그러면 수박도 잘 크고 하니까 그렇게만 해주면 크게 뭐 신경 쓸 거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수박 키우는 것도 가끔씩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사실 수박 키운다는 것보다도 자기네가 알아서 크는 거죠. 저는 뭐 그렇게 이제 해서 이제 키워 먹고 하는데, 이걸 또 전문적으로 하려면 너무 신경 써야 될 게 많고 농약도 많이 쳐야 되고, 여긴 어차피 타가트나무 농약할 때 알아서 여기도 농약이 그냥 떨어지니까 이렇게 피는데, 이 보세요. 여기도 농약을 그렇게 하진 않았더니 참외는 이렇게 조금씩 이제 노랗게 저기 하고 있는데, 아마 끝부분 쪽으로 아들순 쪽으로 영양분들이 이제 갈 겁니다. 알아서. 예. 수박 지금 한참 수확해서 이제 드시고 할 텐데, 예. 아마 지금 씨앗을 심어도 9월에 한번 수확을 해 먹을 수 있으니까, 이런 애플 수박, 복수박은 공간이 있으면 씨앗을 지금 심어 놓으면 요즘 습해가지고 싹이 잘 나오거든요. 그렇게 한번 더 해봐도 좋고요. 지금 뭐 아직 싱싱한 싹들은 계속해서 이 수박순들이 올라오는데, 그런 애들은 뭐 이렇게 이런 데 이렇게 헤집고 다니면서 막 하기가 힘들거든요. 줄기도 밟을 수 있고 풀독도 올라오고 하니까 그냥 놔둬도 알아서 자기네가 크니까 그렇게 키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